설현 씨.
일단 촬영하면서도 그 원작 싱크로율에 대해서 되게 많이 신경을 썼었는데 아무래도 그 웹툰으로 봤을 때는 이제 이미지적으로만 보이고 약간 톤이나 목소리 이런 부분 나오지 않기 때문에 저만의 해석으로 좀 연기를 했었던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작가님께서 이렇게 싱크로율이 잘 맞는 것 같다고 얘기해 주셔서 너무 좋았고 <laughs> 그리고 태구 선배님도 현장에서 같이 연기할 때 너무 집중력이 좋으시고 해서 저도 더 도움을 받았던 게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게 촬영했고 또 직접 보니까 진짜 비슷한 것 같아서 저도 드라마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.
네, 엄태구 씨는 어때요? 이렇게 실제로 보니까.
저는 제 싱크로 촬영하면서도 제 싱크로율은 그렇게 이렇게 높지 않은 것 같은데 설현 씨는 정말 비슷하다고 생각했었습니다.
지금 서로가 서로를 이렇게 높이 올려주면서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지영과 현민, 아까 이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두 분이 첫 호흡이 아니잖아요. 이번에 태구 씨, 설현 씨와의 호흡 어떠셨어요?
너무 너무 좋았고 그래서 8부작인 게 아쉬울 정도로 더 길게 호흡을 해보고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.
8부작인 게 아쉬울 정도였다. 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호흡 아닙니까? 설현 씨도 화답을 좀.
저도 태구 선배님 처음에 만났을 때는 대화해볼 기회도 적었고 해서 좀 아쉬운 마음이었는데 이번에 만나서 호흡을 해보니까 훨씬 전보다 호흡이 훨씬 더 좋아졌다고 생각을 했고 또 선배님께서 굉장히 배려도 많이 해주시고 하셔서 너무 좋은 마음으로 촬영을 했습니다.
좋습니다. 아니, 감독님.